아, 방 세팅인데, 어.
아, 이거 뭡니까? 아,
<laughs> 아허. 이거 방 세팅, 아, 이거 방 세팅인데.
아이, 공격다가 아니, 공격다.
이거 방, 어, 방목임.
울산문이야, 울산문. 울산문 뭐야, 울산문.
아니, 어허, 공산닭.
<laughs>
옛날에 근들변장 할 때부터 알아봤어.
어허. 이거 방 세팅인데.
어, 종결님이네. 아, 근데 종결 그때 파티할 때 너무, 너무 못했어, 롤.
어이, 도장 넘어 해야지.
종결?
응.
나도, 나도 있었어?
저 정원이 아니야? 저
종결 몰라?
몰라?
공격몬 모른다고 종결을? 공격몬 대회팀이잖아.
누구야?
종창 아니야?
대회팀이었잖아.
종창. 종창이잖아, 걔는.
아, 맞다. 걔 정창이다. 맞다, 정창이다.
아니. <laughs> 그럼.
그럴 수 있,
그 박종창 캐리 좀 하겠습니다.
그럼, 그럴 수, 있,
개 또라이 같은 새끼.
그럴 수 있.
호호.
새끼 존나 못했어, 씨발. 내가 공격몬 있을 때 얘기는 안 했는데, 존나 못해.
개못하긴 했어, 진짜.
호호. 그럴 수 있지.
아니, 리사 피날레 세 명 맞췄는데 용성을 난간.
<laughs> 어허.
근데 진짜 어이가 없어가지고.
어허, 그럴 수 있지.
속으로 공격몬은 저런 새끼랑 왜 대팀을 하는지 모르겠네.
야, 그거 팟 내가 짠 거 아니야. 어,
아, 론 빨리 나왔으면 좋겠다.
론이 나오려면 팔월달?
얘 뭐야?
어, 뭐야? 응?
짱 아픈데?
<laughs> 이게 뭐야?
채팅치면서 가고 있었는데 놀래. <laughs>
아니. 아니?
아, 못 올라갔어.
아!
아니? 아니?
안 맞았는데?
<laughs> 아니, 아니, 아니?
<laughs> 아, 오랜만에 해서.
허허.
<laughs> 뭐야.
야, 옆에, 옆, 옆에 다무 들어오는데?
답이 여긴데? 루시 여기 한번 노릴 것 같은데, 지금. 루시 안 보인다.
내가 돌아볼까?
어이,
아, 좋겠다.
선상 빠졌어. 아,
씨발.
나 루시 때문에 무서워서 못 가겠어. 그러니까.
루시 여기 있습니다.
저 이거 다, 다 부숴 갈게요. 왜 안 부쉈어, 왜?
아, 안 돼! 아, 안 돼! 아우, 진짜. 아, 부들부들.
땅. 저 안쪽에 있다, 탭이. 뭐야. 안쪽에. 치겠다. 에이.
아, 레이트.
어허, 불주먹 사 킬, 개꿀. 아래 걸려. 어!
알았어요. 끝에 걸렸다.
떠! 떠!
아!
앞에 한번 끊어줘라.
방금 방나무 같은데?
개피. 두 명. 아, 뭐야, 레트 고. <laughs> 이사 개피인데.
컷. 뭐야, 어디 갔어?
앞에 다무.
어우, 잘.
어우, 공격몬? 잘해?
그럼.
방금 개단단하다.
안 그래도 주먹인데 열심히 해야지.
어, 근데 레이튼 평태에 뒤질 줄은 몰랐다, 내가.
네 그램, 네 그램. 크게 덜어야지.
한 대. 해, 분상게.
아, 저거 못 막아줘.
어.
한 대.
아, 레트 나갔어.
틀비 여기 난간에 있는 것 같은데?
튀었어. 옛날 레이트 나왔을 때, 그, 레이트 컴, 컴레이트 되게 개쩌는데. 씨발, 루시라,
손이, 손이 왜 이렇게 빨리 풀리지?
니 나와서? 아니.
어허, 좆됐네? 어, 호자야, 살려줘, 호자, 호자야. 안 돼! 틀비야, 그러지마.
살려드렸습니다.
감사합니다. 어허, 목숨을 빚졌잖아.
어? 개핀데? 못 잡았나?
까비, 까비.
까비네. 다운로드 이거고.
땡. 공격?
우와, 조져버렸다.
루시 나갔어.
됐고, 아!
어허.
어허.
<laughs> 아니.
어, 잠깐만. 뒤지겠네? 나 뒤졌는데?
아니.
어, 이 대 일이네.
아. 졸라 아픈데?
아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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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아,
존내 아프다. 아, 아.
와.
꽉, 꽉, 뚜아!
<laughs>
<laughs> 개어졌다.
개쩌는데? <laughs>
역시. 아, 좀만 빨리 갔으면 경류로 꺼낼 수 있었는데. 벨져가 들어왔잖아. 아, 또 못 물었어. 아, 부들부들. 어? 아, 컴퓨터구나. 아니, 이거 안 부서지죠?
아이, 무시오. <laughs> 민 먹고 싶어.
어허. 어뢰 걸려.
아, 레.
싸웠어, 씨. 저 새끼 아가리 존나 터는데.
떡쇠.
스태미, 스태미 다찌에 이어 먼저 가는 레딩.
한 미쳤나봐.
뭐야? 경, 렉, 렉 개쩌는데? 여기서 경유 썼는데 여기까지 날라갔네? 우와!
음, 여기서 니네 나 못 때리지. 아, 잠깐만.
<laughs> 아니, 어디가, 아니, 어디가.
아, 씨.
<laughs> 아, 캐럴씨 어디 갔습니까?
<laughs> 아,
근데 어디 가요?
아.
아, 우리 클레오 죽었잖아.
아니.
호, 저 호다 반피야.
이거 따야 되는데?
이거 잠만한데?
안 되겠다.
안 돼, 휴톤! 이거,
이거 못 잡을 것 같은데?
어, 공- 나, 나 방어인 줄 알았어.
아니, <laughs> 어허. 이거 뭐 녹일 수 있음, 지금?
그럼 그니까, 그니까, 그니까.
틀비, 틀비 녹일 수 있겠다. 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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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, 집 보내야겠다.
야!
컷,
비행.
컷.
아니, 비켜, 비켜, 비켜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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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느리다니. 비켜, 비켜, 비켜. 비키라고, 비켜, 비켜.
어, 근들벨져. 어.
<laughs> 허허. 허허.
당연한 결과.